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라북도에서 사주 명리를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이제 조그맣게 그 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정암이라고 합니다. 제 철학원 이름은 이제 까치 철학원이고요. 제가 이제 9월부터 좀 본격적으로 물상명리라고 하는데, 물상이죠. 소위 상리학이라는 말도 씁니다. 어떤 용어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거에 대한 이제 강의를 기초부터 중급 요 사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이 기초에서 중급 정도라는 게 구분짓기는 어려우나 여기에 있는 강의만 잘 들으셔도 상당한 사주의 경지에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든 사주를 저는 이제 상으로 봅니다. 상. 이 상이라는 것이 막연한 어떤 그림이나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자연적인 현상에 빗대서 사주를 보아야만이 여덟 자를 분석을 하고 그 그릇도 알 수가 있게 되고, 나중에 사주를 분석하는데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원래는 제 교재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제가 아직 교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교재는 제가 만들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이 강의, 이 교재도 100% 제가 오픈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 수강생에 한해서는 조금 더 많이 오픈하겠다. 그렇게 하시고, 자, 이 물상명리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소위 사주의 3대 명인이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표현하긴 좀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도계 박재완 선생님이 계십니다. 두 번째가 자강 이석영, 그리고 부산 박도사라고 그러는데 재현이라고 아마 제가 알고 있는데, 하여튼 부산 박도사 소위 이런 그 세 분이 크게 보면 세 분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부산 박도사 계열이 이 물상 명리를 했다라고 해서 이제 시중에 많이 한참, 지금은 좀 많이 사그러들었는데, 예전에 이제 그 동양학과에서 어디 어디 동양학과에서 이 부분에 대한 강의를 한 겁니다. 이 책은. 그래서 이 강의가 이 책이 이제 100%는 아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물상명리의 초석을 놓는데 조그만한 디딤돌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있는 내용을 다 이제 100% 이렇게 인용하질 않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추리건 추리고, 그리고 실제 사주를 놓고 분석하고 통변하는 기법, 이런 거를 접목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 강좌는 물상명리를 기준으로 해서 기초에서 중급까지 일반인 뿐만 아니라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도 가볍게 들을 수 있도록 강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서 이제 물상명리라는 건데, 물상명리가 뭐냐 누군가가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상명리는 쉽게 얘기하면 사주는 농사 짓는 거하고 똑같다. 농사 짓는 건데, 왜 농사냐면은 봄에는 씨앗을 뿌립니다. 여름에는 가꾸고 기르죠. 그리고 가을에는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하면 겨울에 다시 저장을 하죠. 이 이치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우주 만물은. 쉽게 얘기하면 이게 이제 원형이정이다. 원형이전의 법도다. 하늘에는 원형이정의 법도가 있는 거죠. 땅에는 춘하, 추동의 순환이 있는 겁니다. 그럼 사람에게는 생로병사가 있는 거죠. 이런 생로병사의 과정이 일쳐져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 모든 과정을 60갑자로 형상화시킨 겁니다. 60갑자로 형상화시켜 놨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근본 자연적인 변화하는 이치를 연구하지 않고서는 사주가 쉽게 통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학문인데, 그래서 소위 격국을 이제 우선으로 해서 저도 처음에 사주를 공부했는데, 격국이 우선이 되면 안 된다. 이게 제 지론이죠. 지론입니다. 그리고 신살도 우선이 되면 안 돼요. 사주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격국 빼고 신살 빼고 공망 빼고 공망 이런 거 다 빼야 됩니다. 운성 빼야 돼요. 자, 뺀다고 해서 100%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사주 8자를 놓고 형상을 알아야 됩니다. 이 모양이 어떠한 형상을 갖고 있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그릇인지를 판단한 연후에 그 다음에 이제 부수적으로 격을 한번 보는 거죠. 격을 플러스 시키는 거고, 두 번째 신살을 적용시켜야 됩니다. 세 번째, 저는 공망을 사실 안 봅니다. 이거는 공망을 더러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공망이 8자가 나와요. 연월일시를 하게 되면 8개가 공망인데 그거 찾다가 큰 테두리를 놓쳐버립니다. 8자를. 그래서 공망은 무시해라. 운성 무시해라. 운성을 무시해도 글자들의 쓰임만 알게 되면 묘고에 간다든가 걸록 그런 말 쓰는데 글자들의 쓰임만 알면 운성을 안 봐도 그냥 풀립니다. 예, 이게 대화가 나와요, 말이. 그래서 어쨌거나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물상명리입니다. 물상이다. 그래서 물상은 하나의 상을 가지고 있다. 자연의 상이죠. 이게 곧 기상하고도 물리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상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물상명리에는 약간 특징이 있어요. 일반적인 격국을 가지고 하는 이런 관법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물상명리의 기본 특징은 뭐냐? 격국, 용신, 월령, 절기, 십이운성, 명궁, 신살 등을 사용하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제가 그 동양학과에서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을 응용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월령은 빠뜨릴 수가 없어요. 월령 절기를 빼게 되면 사주는 죽은 시체가 되어버립니다. 운성은 빼도 돼요. 명궁을 좀, 뭐 그렇죠. 신살 같은 것도, 신살은 나중에 이제 한 번씩 세운에서 써먹는 것인데, 그렇게 우선순위로 두지 않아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물상명리라는 것은 연월일시에는 시간의 흐름이 작용한다. 중요한 얘기죠. 이게 근묘화실 이론인데, 이거는 세부적으로 이제 이때 강의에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십신보다는 오행의 특징을 먼저 고려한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일리가 있어요. 십신을 위주로 하게 되면 사주를 일관적으로 논해버린다는 얘기죠. 어떤 여성분이, 가부라는 여성분이 몇 달 전에 저한테 상담을 했는데, 그분이 아마 계축생이었던 것 같은데, 이 자가 이렇게 있었나? 하여튼 이런 형태의 사주입니다. 이게 여명의 사주인데, 어떤 철학원에서 일지의 식상을 깔고 있어서 너는 관이 집에 붙어있지 못한다. 이혼이다 라고 통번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남편하고 사이가 되게 안 좋다는 얘기죠. 근데 저는 이제 반대로 얘기한 거죠. 이게 바로 뭐냐면 십신이죠. 식신상관인데, 이러한 식신상관의 힘보다는 바로 오화라고 하는 화오행, 오행에 중점을 두고 통변을 해야 됩니다. 오행에 중점을 두고 통변하는 것과 십신으로 공식으로 풀어버리게 되면 세상에 있는 모든 갑오일주의 여명들은 전부 다 이혼이 되는 거죠. 부부 사이가 안 좋고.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계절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계절 또는 원국 팔자의 모양에 의해서 모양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 정도로 보시고요. 또 이제 이런 거는 실제 사주 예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사주가 눈에 바로 들어옵니다. 오행의 상생상극의 의미가 다르다. 당연한 얘기죠. 생이냐 극이냐라는 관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생과 극의 차이점. 생이 많게 되면은 식상이 과다하게 되는 거죠. 극이 많게 되면 당연히 재성 과다가 되는 거죠. 육신으로 보게 되면 왜 이 사주는 극이 많고 어떤 사주는 생이 많느냐. 그거에 대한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것이지. 의미. 이걸 식상이 어떻네, 재성이 어떻네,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수박 겉핥기식이 되는 겁니다. 천간과 지지는 그 역할이 다르다. 이것도 상당히 일리가 있는 얘기죠. 십신과 육친, 끌어당김의 법칙. 십신과 육친도 이제 조금 이제 깊은 내용이 있는데, 우리가 사주는 8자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관계성이 육친, 이 8자 속에 육친을 다 대입을 하는 겁니다. 내 조모, 내 조부, 내 할아버지, 내 부모, 그 다음에 내 가정, 그 다음에 내 자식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를 십신에 붙이는 거죠. 십신. 십신과 육친의 관계성을 통변하는 이 법을 또 배워야 됩니다. 이것도 역시 실제 사주를 통해서 배우셔야지, 이론으로 배우게 되면 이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성격 판단, 행운은 대운 판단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게 소위 물상명리입니다. 여기에 조금 더 접목을 하자면, 물상명리는 월지죠. 월지라는 이런 계절에서 파생된 나머지 글자들, 7자가 될 겁니다. 이러한 7자를 가지고 그 사람의 그릇을 논하는 방법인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상을 읽어야 한다. 이 기상을 못 읽으면 사주는 꽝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물상명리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이 물상명리에서는 천간론이 중요한데, 이거는 제가 약간 어느 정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조금 더 거기서 깊게 들어가서 본질적인 갑목과 을목, 이런 십간들의 천간인데, 이 천간이 왜 중요하냐면 천간이 그대로 현실 세계에서 그 모습, 이러한 상을 나타내는 게 바로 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간만 알게 되면 지지는 자연스럽게 대입을 해서 풀면 되는 거죠. 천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상명리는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두 번째 강의에 이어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요. 자기하고 제 강의가 이제 맞으시면 들으시면 됩니다. 뭐 자기하고 좀 뭔가 안 맞는 게 있으면 뭐 들으실 이유가 전혀 없으신 거죠. 그래서 인연 되시는 분들은 들으시고 저의 이러한 권법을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10년 넘었습니다. 사주가 지금 10년, 뭐 12년, 3년 돼가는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격국으로 공부했거든요. 그리고 동양학과에 가서 또 몇 년 공부를 했는데 이게 돌아서 버리잖아요. 이게 남는 게 없어요. 뭐 현대 명리학, 뭐 맹파 명리학, 이거 현대 명리, 명파 명리, 이거 또 무슨 명리가 있지? 하여튼 뭐 궁통보감, 이러한 이론서들은 혼자 그냥 한번 훅 훑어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사주는 실전이고 통변이 통변. 이 통변을 못하게 되면, 제가 이런 경우 많이 보네요. 통변을 못하게 되면 마치 이제 영어는 많이 배웠는데 문법은 많이 알아요. 근데 외국인 앞에 가면 회화를 못해요. 이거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와버립니다. 자, 좀 쉬었다가 2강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